예, 시청자 여러분, 제가 오늘 영업을 하려고 나왔는데, 예, 보다시피 이렇게 눈이 이렇게 많이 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 태백이고요. 요거는 제 차인데요. 눈을 치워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뭐 눈 하면 여기 태백산 아닙니까? 태백산. 예, 여기는 태백시고요. 지금 여기 집 앞인데요. 오늘은 전시회를 지금 구경 가보려고, 예, 지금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Healing Taxi입니다. 예, 저는 지금 집에서 출발해서 여기 태백 시내에 그 카페 세느라고 오늘 그 소묘 동아리 그 전시회가 있거든요. 예, 그 전시회를 한번, 예, 제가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예, 그리고 또 오늘도 마찬가지 여기 Healing Taxi, 예, 유튜브 구독이라고, 예, 돼 있는데, 예, 저 그냥 나가지 마시고 꼭 구독 누르시고 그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제일 중요한 건 그 종 그 전체 알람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예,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이렇게 차에 내려서 여기는 1층은 이렇게 편의점이고요. 여기 지금 2층인데 이렇게 이제 전시회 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예, 총 12분 이렇게 사진이 있습니다. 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이렇게 쭉 해서, 예, 전시회 이제 한다고, 소묘 전시회 한다고 이렇게, 예, 누가 또 화분을 또 선물했네요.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쁘게 이렇게 또 전시회 한다고 또 사진도 이렇게 올려놓고요. 예. 예, 여기는 지금 이제 입구 들어왔고요. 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자동문인데, 예, 눌러야 됩니다. 여기 반갑게 이래 맞이해 주시네요. 예, 예. 우리 여기 카페 주인분들은 아니고, 예, 여기 저
환영합니다. 우리 회장님,
이비, 예, 우리 이비 회장님이시고, 예, 우리 여기 또, 예, 예, 해서, 예.
네. 저 정 감독님 여기 계십니다. 제가 이제 오늘 그 안내하겠습니다.
여기 또, 예.
잠깐 열 체크는 생략하는 걸로.
포스는 저 회장님인데, 여기 저, 예, 기획총괄, 예, 우리 저, 백소일 소장님이라고, 예, 예, 이제 제가 소장님이라고 예.
우리 기획 총괄 감독님. 감사합니다. 찾아주셔서. 인데 제가 그린 작품으로서 우리 와이프한테 아양 떠는 모습들입니다.
우리 회장님 작품입니까? 멋지죠. 거의 뭐, 누가 그랬죠?
제가 그랬습니다.
회장님이, 아니, 어떻게 본인 얼굴을 본인이 그릴 수가 있죠?
아, 그거 제가 사진 보고 그랬습니다.
사진 보고, 사진 보고 그러셨던데, 거의 진짜, 예, 거의 똑같습니다.
<laughs>
멋집니다.
그렇죠? 아, 평상시에는 여기가 그 공연을 많이 하거든요. 예, 공연을 많이 해서, 태백에 아주, 예, 핫플레이트한 카페입니다. 여기 우리 저 이쁜 분들에게 인사, 예, 이렇게 흔들고 있고요. 우리 저, 소묘 동아리, 예, 소묘 동아리 우리 미인분들이고요. 여기 또 멋지게 또 여기 우리 소장님, 아, 우리 소장님 작품은 어디 있죠?
총감독, 총감독.
아, 여기 한번 제가 한번 다녀볼까요?
아, 제 작품 아니에요.
여기, 예, 여기, 예, 신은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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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 예, 신은숙이라고 이렇게 돼 있죠?
저기 이름 있잖아요. 우리 회장님 거. 봐봐, 여기. 저 아니에요.
예, 여기 있고, 여기 또 천순장님 이렇게 작품 있고, 아, 여기 예, 주인공 오셨습니다. 우리, 예, 우리 저 신은숙, 예, 미인이시죠? 예.
벤틀리.
아주, 예, 그림을 뭐 전문가 같습니다.
이거 누군지 아세요?
사진을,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김군주 회원이시고요. 예, 여기 보면은 딸을 그렸다고 합니다. 아, 예쁘죠? 예, 예. 우리 저 김군주 회원님은 시내에서 필라 대리점도 하시고, 예, 예, 이렇게 시내, 예, 이렇게 멋지게 이제 또, 예, 그림이. 다음 작품입니다. 예, 우리 백소일 소장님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올해 한해 힘들으셨죠?
예, 예, 예,
제발 좀 코로나가 떠나기를 기원하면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네, 이 코로나19의 아듀를 그렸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아, 우리 코로나, 예, 예.
네, 내년에는 코로나하고 영원히 아듀 해야 되겠죠?
아, 맞습니다.
네, 네, 네.
이거 주인공은 누군지 혹시, 예, 알 수 있을까요?
네.
따님이신가요?
아니요.
그래, 누구시죠?
<laughs> 밝히면 안 돼요.
아, 밝히면 안 되고, 일단 코로나에 아웃되는, 그런, 이제, 그런 마음으로 그렸다고 합니다.
<laughs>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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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네, 기도하는 마음을 그렸습니다.
아, 우리, 예. 아, 그림을 한번 쫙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예. 예. 네, 이렇게 돼지도 있고요. 예. 한 바퀴 쫙 돌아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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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도 있고요. 이거는 이제, 예, 내부 홀이고요. 예, 이렇게 있고요. 예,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나오고요. 예. 예. 아주 예쁘게, 예, 꾸며놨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우리 저 이비 그 저기 한번 소개 좀 해주십시오.
재미내서 네, 저희 이비는 3월 달에 SNS를 통해서 그 이제 일반 소묘에 관심 있는 분들이 모여서 약 8개월 정도 지금 실력을 쌓아서 오늘 이제 실력도 검증받을 겸 성과도 낼 겸 해서 오늘 전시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예, 그럼 지금 이게 다 일반인들이 이제 전문가가 아니고 일반인분들이 이렇게 그림을 예, 그 연습하셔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하셨죠? 그래도 꽤 오랜 세월 동안 지금 8개월 동안 연습하셔가지고 예, 그림을 그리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저기, 그러면 강사가 어떻게 되죠?
네, 저희 이제 강사는 박치영 씨라고 저희가 이제 자체적으로 사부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예,
박치영 사부님의 지도를 받았습니다.
예, 예. 예, 박재영 사부님의 이렇게 지도를 받아가지고 사실은 제 친구입니다. 예. 자, 저는 여기 카페 세느 우리 저 대표님하고 잠깐 인터뷰하려고 왔습니다. 예, 카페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강원도 태백이고요. 여기 연지로 38이라고 보면 CU 2층에 카페 세느라고 있어요. 오늘은 지금 소묘 전시회가 열리고 있고요. 한 달에 한 번 통기타 음악을 공연을 하고 있고, 또 제가 직접 로스팅을 해서 커피도 뽑고 있습니다.
네, 아, 멋집니다. 그래서 커피도 직접 이제 그 볶아서 커피 맛도 끝내주고요. 여기 이제 가끔 통기타 공연도 이제 하는 걸로 있는데 그 다음은 그러면 이제 공연이 언제쯤 잡혀 있죠?
공연은 연말에 송년 콘서트를 한번 할 거예요. 동호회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태백의 지역인들과 그리고 지역 가수들과 해서 연말 송년 콘서트를 할 예정입니다.
아, 연말에 공연을 한다고 합니다. 예, 한번 이쪽으로 오실 일 있으면 꼭 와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느 카페입니다.
네.